엄마. 아, 아, 아. <laughs> 이렇게까지 고개 돌릴 거야? 눈으로 또 곁눈질로 보는 것 봐. 헉, 엄마 줄 거야? 이거 언제 먹을 거야?
까꿍. 까꿍. 아, 까꿍. 아빠.
왜 갔어? 왜 갔어?
아빠. 아빠.
아빠한테 가는 거야?
아빠 씻고. 씻고 만나자 해요.
아빠 발찌지?
아빠, 발찌지. 그리.
어디 갈 거야?
바람의 힘을 마음껏 부리세요.
너도 같이 놀래? 재밌겠다.
그렇게 이제 올릴 줄도 알아, 애나가? 와.
까닥까닥해. 김진아.
인형 같네, 인형.
책장 속에 있는 인형 같네.
여기서 자. 애나야.
깽깽이 발로 갈까요?
아, 까다, 까다. 까부리, 까부리. <laughs> 지금 갑자기 또 살아났어, 기분이. 와, 신기해. 아, 쾅 했어. 안 아파? 아니. 아이고, 걸음마. 앞으로 오라니까.
아, 영상 찍으면 안 해.
걸음마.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
가서, 옳지, 옳지. 응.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걸음마.
엄마가 고생이네.
자기 고향이야.
중요한 건 뒤로 못 가, 얘. <laughs> 앞으로만 갈 줄 알고. 너 빠꾸 할 줄 모르네. 빠꾸 없네, 진짜. 김연아 빠꾸 없는 여자였어.
누구도 날 막지 못해.
걸음마, 걸음마. 이렇게 밀면 안 되지. 이렇게 이쪽으로. 엄마한테 와봐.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사고 났어.